최근 가수 박지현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박진영과 함께 서울국제공항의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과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다. 특히 박지현이 무려 네 개의 대형 여행 가방을 들고 있었고, 그들의 주위를 둘러싼 열 명의 경호원들이 이들의 움직임을 철저히 보호하고 있어 더욱 관심을 끌었다. 이들의 비밀스러운 출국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팬들은 박지현과 박진영이 이번 여행을 통해 단순한 휴가를 즐기기보다는 다가오는 음악 프로젝트를 위한 중요한 전략 회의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두 사람이 함께 공항에 등장한 것은 그동안의 음악계에서 보기 드문 광경으로 이들이 어떤 협업을 계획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출국에 대해 아무런 공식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으며, 이는 팬들 사이에서 더욱 큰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특히 그가 왜 네 개의 대형 가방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여행 가방이 아니라 프로젝트와 관련된 중요한 장비나 자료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 박진영 역시 이번 출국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어 두 사람의 움직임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다. 박진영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으로서 많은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이끌어왔으며, 박지현과의 협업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대한 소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한편 공항에서 이들의 모습을 목격한 몇몇 팬들은 두 사람이 비밀리에 해외에서 큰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다. 이는 그들의 갑작스러운 출국과 많은 짐, 그리고 엄격한 경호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두 사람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이들의 움직임이 단순한 휴가 이상이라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박지현과 박진영이 함께 떠난 이번 비밀스러운 출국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들이 어떤 음악적 혁신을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은 날로 커지고 있다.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이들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며 곧 공개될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박지현과 박진영이 함께 만들어낼 음악적 협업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앞으로의 소식이 더욱 기다려지는 이유다. 박지현과 박진영의 이번 비밀스러운 출국은 그 자체로 많은 이야기거리를 낳고 있다. 두 사람의 출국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가장 유력한 의견 중 하나는 이들이 새로운 글로벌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것이다. 박진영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를 이끌며 케이팝의 세계적 확산에 큰 역할을 해왔고, 박지현 역시 최근 여러 히트곡을 통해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인정받았다. 이들이 함께 공항에 등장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 두 사람 모두 최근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음악적 성과 역시 뛰어나다.
특히 박지현은 최근 여러 시상식에서 수상을 이어가며 차세대 케이팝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박진영의 음악적 안목과 박지현의 신선한 에너지가 결합된다면 그 결과물은 상당한 파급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두 사람이 공항에서 보인 모습에서 힌트를 얻으려 노력하고 있다. 박지현이 들고 있던 네 개의 대형 가방과 열 명의 경호원은 이번 출국이 단순한 여행이 아님을 암시한다. 또한 두 사람의 동행은 단순한 친분 이상의 비즈니스적 협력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한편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출국이 해외에서 열릴 대형 음악 페스티벌이나 글로벌 앨범 제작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다. 박지현과 박진영이 함께 작업한다면 이는 단순한 국내 프로젝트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대형 프로젝트일 가능성이 크다. 두 사람이 이번 출국을 통해 어떤 결과물을 내놓을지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에스엔에스와 공식 채널을 통해 이번 출국과 관련된 추가 정보를 기다리고 있으며 곧 공개될 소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과 박진영의 협업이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혁신적인 음악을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은 커져만 간다.